왜 아직 앉으라고 안 했는데 왜 앉으셨어요?
예.
반부터 신랑이었는데. 네.
잘생겼다.
같이 앉으시면 안 돼요.
잘생겼다.
아, 네네네.
앉으래.
네.
앉으래죠.
앉아서 누르셔야 되는데.
남자다.
괜히 혼나는 일만 해가지고. 또 혼나면 안 되니까, 또 욕먹으면 안 되니까. 앉아서 이제 엉덩이만 이렇게 해주세요. 그건 괜찮잖아요. 뱃살도 빠지고 엉덩이 살도 빠지고 할 수 있습니다.
예쁘다.
네, 그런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있다.
이게 엄청 가까워서 이게 더 여러분들의 호응과 이 현장감이 더 와가지고 무대를 하는 게 더 재밌어요.
멋져요.
그리고 제가 이 말을 진짜 꼭 하고 싶은데, 제가 이 청주 이 CJB 센터가 없었으면 제가 미스터트롯 3에서 top 7을 못했을 거예요.
맞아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달에 한 2번 정도를 이 CJB 미디어 센터를 항상 왔었어요.
청주가 키웠어.
탑10 고정을 하면서 그때 제가 공부도 많이 하고 열심히 이제 현장에 대한 이런 무대를 많이 배우면서 그래서 제가 top 7을 됐다고 생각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CJB에 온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기쁜 마음을 안고 왔습니다.
사랑해요. 뽕가요 하실 거죠?
네?
뽕가요 하실 네.
뽕가요 하실 거냐고요? 아, 여러분들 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호응을 주시고 얼마나 목이 터져 응원을 해주시는지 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지금 분위기가 끝까지 간다 싶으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혹시 몰라가지고 야광봉을 가지고 왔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다음 노래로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주시를 사랑해주시는 거는 선택이에요, 필수예요? 필수예요. 우리 추혁진, 남궁진, 손비나, 장혜리를 사랑해주시는 거는 선택이에요, 필수예요? 필수죠. 아무도 파이팅 주세요.